박진형의 찐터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섹션, 이 사람의 세상 카운트펀치라는 코너입니다. 이 코너에서는 제가 이상준 대표님의 인생 철학과 비전, 그리고 인간적인 면모를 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네.
네. 먼저 아이를 위한 컨텐츠를 만든다라고 하면 앞서서도 계속 호기심, 즐거움 이런 얘기를 하시다 보니까 항상 눈높이가 아이들에게 맞춰져 있나라는 궁금증이 좀 생겼습니다.
아, 솔직히 말하면 그렇진 않은데 그래도 이제 아이들이 뭘 좋아하고 아이들이 어떤 거에 반응하고 있는지 늘 촉각을 곤두세우면서 보고 있죠. 보고 있고 실제로 이제 아이가 저희가 이제 저도 아이가 있고 아이의 친구들 그리고 아이들이 노는 모습 이런 거를 늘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데서 깔깔거리고 어떤 데서 웃는가를 좀 계속 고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항상 아이들하고 이렇게 지내다 보면 나도 항상 밝고 즐거워지고 이런 성격이 좀 바뀝니까?
원래 좀 밝은 편인 것 같기는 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저를 좀 무서워하거든요. 그러니까 저 등치도 좀 있고 아무래도 웃지 않으면 사람들이 잘 안 오는데 아이들은 이제 완전 망가져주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어, 아, 음, 네,
그러니까 자기네들이랑 비슷하다는 걸 느끼면 이제 확 동질화가 되는 걸 포인트를 좀 알고 있어서 아이들하고 좀 친해지는 법은 알고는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걸 언제 깨달으셨어요?
네.
아이들하고 망가지면 좀 친해진다.
아, 그건 사실 뭐 제가 이제 방송할 때 그 어린이 프로그램을 이제 맡게 되었는데 이 주요 스태프들 중에 어린이들이 많은데 제가 그 현장에서 아이들한테 direction을 해야 되는데 아이들이 너무 무서워하는 거예요.
네. 음, 아,
그래서 아이들이 막 그 현장 분위기가 늘 엄숙하고 조용하고 뭐 소리 지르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막 얼어있고 이러니까 제가 좀 망가져야겠다 싶어가지고 저 스스로를 곰 아저씨다, 곰피디 아저씨다라고 얘기하면서 아이들한테 계속 눈높이 맞추고 막 하이파이브 해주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저랑 친해지니까 좀 깔깔거리는 게 많아지는 걸 좀 보면서 아, 내가 좀 하나 희생하면 <laughs> 모두를 위해서 좋다라는 걸 얻은 것 같고 아이들하고는 잘 놀아주는 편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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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연스럽게.
그렇다면 이제 이렇게 삶으로 체험을 하신 방법이신지 아니면 이제 약간 전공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이런 걸 미리 알고 계셨던 건지.
아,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삶으로 체험한 것 같아요.
음,
전공에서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저는 뭔가 제가 만약에 유아 관련된 전공을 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음, 아,
오히려 저는 신문방송학 전공이 막를 하면서 PD를 하면서 알게 된 게 내가 아무것도 못해도 내가 그 잘하는 사람들하고 좋은 관계로 소위 말해서 이제 모셔서 같이 고민하면서 제가 만들고 싶은 게 이런 건데 전문가는 어떻게 생각하시냐라고 해서 유아 교육 전문가는 분들과 얘기를 하면서 얻는 게 더 많지 저 스스로 뭔가를 규정 지으면은 되게 시선이 좀 편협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좀 저 스스로는 내가 제일 모른다고 생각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좀 들으려고 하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이제 뭐 여러 가지 키즈 컨텐츠도 많이 만들어 내셨잖아요. 그러니까 만들면서 그런 컨텐츠의 아이디어는 그럼 어디서 찾으셨어요?
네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좋은 선례를 많이 남기시고 계신 저희 같이 일하는 클라이언트 회사들이 결국은 교육 트렌드를 딱 읽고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좀 선점하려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럼 그들이 기획을 한 거를 누군가 만들어줘야 되고, 그럼 저는 그걸 계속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아, 네.
그런 쪽에서 기회를 좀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딴 사람, 앞서가는 사람들의 얘기를 좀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니까 나의 콘텐츠가 또 생겨나.
그렇죠. 네. 그게 좀 재밌는 게 실제로 저의 이제 클라이언트로 일하는 대형 회사들이 업계에서 이제 뭐 소위 말하는 이제 리딩 기업들이니까 늘 새로운 거를 제일 비싸게 프리미엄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해요. 그런데 그들이 내부적으로 그런 팀을 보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 강력한 파트너로서 늘 그런 거를 보면서 고객 반응도 간접적 체험을 하고 계속 그렇게 꽤 오랜 시간 경력을 쌓다 보니까 제가 데리고 있는 저의 스태프들이 그런 것들을 제일 잘하는 팀 중에 하나가 되더라고요. 그러면은 이 팀들을 데리고 내 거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왜냐면은 저의 포트폴리오로 남아있는 많은 콘텐츠들이 저의 소유가 아니라 다 뭐 A사의 뭐 B사의 뭐 이런 식으로 남아있는 것들을 보고 제가 이제 창업을 하게 된 계기도 이러저런 기회로 이 팀들을 데리고 내 거를 한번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즉, 이른바 이제 OEM 시장을 하고 있으시면서 나만의 또 캐릭터로 만들어가는 그 중간의 단계라고 봐야 됩니까, 지금 그러면?
그렇죠. 네. 지금은 병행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저희 것도 이미 계속 있고 실제로 외부의 좋은 파트너사들의 것도 계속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그 외부 파트너사들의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거가 회사 매출 규모는 훨씬 더 크죠. 근데 장기적으로는 이제 그분들을 도와드리는 일도 병행을 하겠지만 실제로는 저희 콘텐츠와 저희 제품 자체가 커지는 것이 이제 저희 바람과 목표인 거죠.
네. 즉, 일을 하시다 보면 이제 대형 컨텐츠 회사와의 협업 속에서 나의 길을 좀 찾는 거네요.
그렇죠. 예.
대형 컨텐츠사에서 예를 들면 좀 배운다, 느낀다 이런 건 어떤 게 있습니까?
아니 일단 굉장히 그 아이들의 어떤 커리큘럼이라고 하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이걸 배우고 이거 다음에 이걸 배우고 이걸 그 다음에 이걸 배워야 돼 라는 이런 그런 순서 같은 거를 사실 그건 따라갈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고, 그것도 저 계속 어드바이저들이 필요한 부분인데 그런 것들로 인해서 콘텐츠를 만들어낸 과정 자체가 굉장히 프로페셔널하면서도 굉장히 진지해요.
순서.
이 아이들한테 좋은 걸 주려는 가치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진짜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컨텐츠 시장은 굉장히 많아지고 다양화되고 있는데 특히 뭐 굉장히 자극적인 컨텐츠도 많고 교양적인 컨텐츠도 많고 그중에서 키즈 컨텐츠가 가지는 앞으로의 잠재력, 가능성 이건 어떻게 보시는지요?
그러니까 이제 키즈 콘텐츠는 불멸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키즈 콘텐츠는 예를 들어서 최신 유행을 따르는 것도 물론 있지만 5년 전에 본 콘텐츠가 지금 봐도 괜찮다.
음, 음, 음,
뭐 뭐 뽀로로나 이런 거 많이 유명한 캐릭터들 보면은 지금 태어난 아이들도 뽀로로 1을 보거든요.
네. 그렇죠.
그럼에도 이질감이 없죠. 근데 우리는 뭔가 촌스럽다, 예를 들어서 이거 후지다 이런 뭐 그런 가치들을 어른들은 알고 있기 때문에 옛날 드라마를 지금 보면 뭐, 머리 스타일이 왜 저래 뭐 이러면서 좀 반감을 사게 되는데 아이들은 일단 그런 게 없고요.
아.
그래서 한 번 잘 만들어진 콘텐츠의 수명이 굉장히 길고 실제로 지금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유명 베스트셀러들, 뭐 영어 교재들, 콘텐츠들은 10년 넘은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아.
오히려 지금 나온 것들이 뭐 새롭게 들어가기가 어려운 시장이기도 한데 한 번 잘 만들어서 입소문이 나고 뭐 알려지면은 굉장히 수명이 오래된다는 장점이 있고, 뭐 제가 콘텐츠를 만든 방향 자체가 국내보다는 좀 해외 위주로 좀 처음에 창업을 했어요.
어.
그래서 저희 모든 콘텐츠는 영어가 기본으로 있고 현지 수출되는 거에 따라서 현지 언어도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설계를 했는데 실제로 교육 시장에서 전 세계 글로벌 상대로 가장 뭐 이상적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키즈 콘텐츠라고 저는 본 거죠.
음. 음.
왜냐면은 우리나라의 그 교육열이나 콘텐츠의 만듦새 자체가 일단 세계에서 알아주고 있고, 그러면은 실제로 시장에서 했을 때 한 번 더 눈여겨보게 되어 있고, 우리나라의 탑에 드는 회사들의 콘텐츠를 만드는 실력으로 저희가 만들면 해외에서 봤을 때 깜짝 놀라겠다는 생각이, 자신감이 좀 있었어요.
아. 음. 예. 일단 뭐 해외를 생각하고 시작했다라고는 하시지만 이 최근에 보면 이제 K 콘텐츠가 뭐 팝이나 이런 부분, 음악이나 이런 부분에 굉장히 많이 늘어나잖아요. 거기에 대해서도 이 키즈 콘텐츠로 넘어오는 어떤 힘 이런 게 있습니까?
그게 이제 아직 그 막 불붙는 단계는 아닌 것 같고 이제 슬슬 지펴오르는 단계인 것 같은데, 제가 창업한 지 5년, 올해 8월로 5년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처음에 창업을 글로벌 진출을 하기 위해서 좀 만들었다. 이름도 좀 그렇고 저희 회사 제품 같은 것도 조금 이른바 해외 느낌이 좀 나게끔 많이 만들었어요.
네. 음.
근데 좀 운이 없게도 4년 반 남짓한 시간 중에 2년 반 이상이 코로나여가지고 처음에 생각했던 것만큼 해외 진출에 대한 기회가 없었다가 이제 작년 한 하반기 정도부터 슬슬 해외 진출에 대해서 만나보니까 그 한 코로나 기간 동안에 K 콘텐츠가 또 엄청 확산이 됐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일단 체감적으로는 그 부모 세대, 그러니까 해외에서의 부모 세대가 한국에 대한 호감이 되게 높아지면서 아이들한테도 좀 한국 콘텐츠를 보여주려고 하는 느낌은 확실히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실제로 제가 생각하는 포인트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저희 제품을 알리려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모두 알고 계시는 그 교육회사들과 조직과 싸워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해외에 나가면은 뭐 덴마크에 사는 톰이라는 아이가 큐리오를 처음 볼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근데 다른 회사들도 처음 보니까 조금 더 요새 트렌드에 맞게끔 제안을 해준다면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본 거죠.
음. 음. 그래서 향후에는 오히려 국내보다는 해외에서의 우리 콘텐츠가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다.
아, 그런데 이제 그 두 가지 가치를 비교하면 안 되는 게 국내에서 안 되는 게 해외에서 될 거라고 생각 안 해요.
네. 음.
국내 소비자들한테도 매출이나 물량이나 이런 것들은 절대적으로 뭐 적을 수는 있겠지만 적어도 우리 회사의 제품과 우리 회사의 어떤 컨텐츠들을 본 반응이나 이런 팬덤 같은 건 좀 있어야 된다고 봐서 국내를 위주로 당연히 하고요.
예. 음.
그 컨텐츠들이 해외까지 갈 수 있게끔 하는 것들을 좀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어나 한국어, 영어, 한국어, 중국어, 영어, 한국어, 중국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 뭐 독일어까지 붙이면 하나의 컨텐츠로 6개 언어를 할 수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럼 그런 또 다문화 가정도 많고 그래서 그런 시장을 조금 노리고 있습니다.
해외 진출을 고민하고 이제 처음 이제 기획을 시작했다라고 하는데 현재 어느 정도 좀 성과가 있었습니까?
네네. 아직 뭐 본격적으로 해외 진출을 딱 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단계는 아직 아닌데, 저는 이제 해외에 그냥 저희 정도의 작은 규모 회사가 실제로 해외에 딱 수출까지 가기 위해서 막연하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그래서 해외에 좋은 파트너들을 좀 찾고 있는 과정이 있고, 작년에 이제 프랑크푸르트 북페어를 시작으로 올해 뭐 런던의 교육장비 전시회 벳쇼, 그리고 파리의 한국 박람회까지 계속 박람회 위주로 만나고 있는데, 뭐 현지에서 이런 그 디지털 콘텐츠를 실물에 녹여가지고 결합한 콘텐츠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고 이걸 어떻게 팔아야 될지에 대한 서로 고민을 계속 하고 있고요.
음. 네. 어.
현재는 인도네시아, 그리고 뭐 프랑스, 그리고 영국, 그리고 유럽에서는 네덜란드 이런 회사들과 좀 진지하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저희는 저희 플레이큐리오라는 이름 자체가 가기보다는 현지에 있는 파트너사들과 좀 합작 콘텐츠를 좀 만들면서 들어가고 싶은 전략이에요.
음.
현지에서 친숙한 콘텐츠를 저희가 좀 OEM도 했었지만 저희가 디지털화해서 저희의 브랜드를 같이 알리면서 저희 콘텐츠를 같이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보면 뭐 어느 종목이나 다 이제 경쟁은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특히 이제 컨텐츠 사업에서도 대형 컨텐츠, 뭐 누구나 이름을 알 수 있는 현재 이미 자리 잡고 있는 컨텐츠와의 경쟁은 불가피한 거잖아요.
네네. 네네.
어떻게 좀 준비를 하고 계신지.
늘 어려운 질문이고 제 그거가 가장 저희가 풀어질 숙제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그 저희가 제품으로만 보면은 싸워야 되는 회사들이, 경쟁해야 되는 회사들이 결국 출판사들이거든요.
음.
근데 지금 디지털 콘텐츠가 소비되는 방식이 느끼셨겠지만 대형 출판사들은 다 방문 판매하시는 분들 조직이 있고, 그리고 이제 이른바 태블릿하고 결합한 상품으로 뭐 구독제 서비스를 많이 해요.
음. 음.
한 달에 뭐 10에서 20만 원 정도를 내면서 24개월 약정해가지고 서비스를 굉장히 팔고 있는데, 그런 회사들은 뭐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제가 이제 같이 일하는 파트너사기도 하지만 해외에 진출하려면은 난항이 있는 게 뭐 서버가 가야 되고 플랫폼이 가야 되고 근데 저희는 단품으로 승부를 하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틈새 시장이라 볼 수 있는데 디지털 콘텐츠가 소비되는 방식이 잘 생각해 보시면 뭐 앱이라 불리는 걸 유료로 사거나 뭐 1,000원, 10,000원 이렇게 사거나 아니면은 광고를 붙이거나 아니면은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태블릿에 같이 들어간 콘텐츠를 사서 소비하거나 밖에 뭐 세 가지 정도로 나뉘어요. 근데 저희는 실물 유통이 가능한 제품의 앱을 무료로 받아가지고 AR로 결합한 방식을 선택하다 보니까 유통 자체는 그냥 실물 유통하듯이 할 수 있고 앱은 뭐 본인이 갖고 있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서 쓰는 방식으로 제한을 하니까 현재 있는 출판사나 아니면 유통업자들이 굉장히 쉽게 신기한 것들을 팔 수 있다라고 봐서 저희가 오히려 진출을 빨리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왜냐하면 플랫폼을 만드는 데 드는 그 비용과 노력의 시간들을 다 쪼개가지고 단품할 수는 없기 때문에 경쟁사들이 제가 조금 그런 부분을 제안을 하면서 그 대신에 우리 회사만 단독으로 진출하면은 아직 그 브랜드가 안 알려져 있으니까 그 유통사가 잘 알고 있는 원천 콘텐츠, 현지의 원천 콘텐츠사와 함께 협작으로 해보자 이런 방식으로 제안을 좀 하고 있는 거죠.
아하. 음. 보면 이제 뭐 대화를 하다 보면 굉장히 이 세분화된 전략을 잘 짜시는 것 같은데 본래 성격이 원래 그러시는 겁니까? 뭐 어떻습니까?
아니요, 보기와 똑같이 덜렁대고요. <laughs> 세분화제를 생각하는 건 아닌데 그냥 늘 기회를 찾는 것 같아요.
음.
계속 뭐 이걸 어떻게 하면 가장 설득력 있게.
음. 네.
왜냐면은 사람을 딱 만나서 전시회장 같은 데 갔을 때 딱 왔을 때 이 사람이 어떤 커리어를 갖고 있고 어디서 오신 분인지를 알면 그에 따라서 접근 방식이 달라지잖아요.
음.
근데 저 회사의 특성상 뭐 어떻게 오셨어요? 뭐 제품 사러 왔어요? 제품 없으면 얘기 안 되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러면 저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저렇게 한번 해볼까요? 라고 계속 그 상황에 맞게끔 제가 계속 뭔가 제안을 하다 보니까 세분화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누굴 만나도 얘기가 안 끊기게 좀 노력을 하려는 성격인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렇다면 본인의 인생관은 어떤 겁니까?
인생관 하면은 되게 모르겠어요. 뭐 딱 저도 늘 고민하는 부분이긴 한데 제가 좋아하는 그 딱 문구는 선한 영향력이라는 말이에요.
음.
제가 늘 이렇게 뭐 선하게 살고 산다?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있겠지만 저나 저희 회사나 우리 스태프들이 만드는 무언가가 결국은 좋았으면 좋겠고 이게 저희 하면서 그 좋은 영향력을 끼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고요.
네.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진짜로.
그렇다면 본인을 현재 본인의 모습으로 만드는데 가장 영향을 끼친 뭐 인물이나 아니면 책이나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근데 솔직히 책은 막 뭐 이렇게 딱 감명 깊게 막 읽었다 이런 게 있지 않은데 인물은 그냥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이상할 수 있는데 저는 딱 특정 인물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만나는 사람들한테 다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음.
뭐 처음에 일했을 때 저를 뭐 그래도 좀 잘 챙겨주던 팀장님부터 해가지고 지금도 연락드리고, 그리고 저희 회사 전 대표님 지금도 가장 든든한 지지자시고, 그리고 소위 말해 저를 괴롭혔던 선배들까지도 그냥 저한테 계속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요.
네.
저렇게 살지 말아야겠다 뭐 라든가 아니면은 어디서 만난 누군가 아 저분은 저렇게 말을 하니까 되게 멋있다.
<laughs> 네.
아니면 저분은 저렇게 말하면은 저렇게 말하면 안 되겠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계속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늘. 지금도 기자님한테 영향을 받는 것처럼 <laughs> 계속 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만약에 이 키즈 분야를 내가 선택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어떤 분야에서 일하고 계실까요?
제가 운명처럼 어린이 프로그램을 만나지 않았으면 저는 모르겠어요. 지금 뭘 하고 있을지 되게 저 생각해 본 적이 있는데 계속 방송을 하면서 기자님을 만났을 수도 있는 거고 그냥 방송을 열심히 하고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네네네 PD가 싫어서 이걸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전 지금도 PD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PD의 역할로. 네.
물론 그 결과물이 방송 콘텐츠가 아닐 뿐이지 결과물이 나오고 뭔가 나 이거 만들고 싶은데 어떡하지? 그러면 누구 부를까? 이 생각부터 해요. 아 그러면 이분 연락해가지고 한번 만나볼까? 밥이나 먹고 커피 마시면서 한번 얘기해볼까? 그런 게 되게 PD로서 시작했던 게 조금 일을 쉽게 시작하게 만드는 그리고 결과물에 좀 늘 신경을 쓰게 만드는 습성인 것 같아요.
그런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습성은 직업병이라고 봐야 됩니까?
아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약간 모르겠어요. 여기 PD 선배님도 계시고 막 그러겠지만 제가 갑자기 어린이 프로 만들다가 다음 시즌에 클래식 만들려고 그러면 안 만들 수 없거든요.
그렇죠.
근데 클래식을 제가 듣는 사람이 아닌데 클래식을 만들어 클래식 전공자한테 헤비메탈 프로 만들어 안 만들 수 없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만들지 못 만들어가 아니라 방법을 계속 찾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클래식을 전공한 뭐 지인을 불러가지고 한번 만나볼까부터 시작되는 것 같아요. 작가분들 중에 클래식 잘 쓰신 작가분들 아세요? 이렇게 물어보지 이거를 저는 클래식 못합니다 라고는 다 느끼시겠지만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직업병인 것 같아요. 그냥 일단 어떻게 되겠지 뭐 이런 그런 생각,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병은 아니죠. 좋은 면인 것 같아요. 그거는. 네.
알겠습니다. 키즈 콘텐츠를 만들다 보면 주변에 이제 아이들이 있으면 아이들의 도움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 혹시 자녀분들에게 도움을 좀 받으셨는지?
그러니까 이제 키즈 콘텐츠 한 지 10년이 넘었잖아요. 근데 아이가 11살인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뭔가 제가 아빠가 만든 건데 아이들이 좋아는 하겠죠. 아빠가 만든 거야 하고 되게 좋아하는데 엄마들이 이렇게 콘텐츠를 최대한 늦게 보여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태블릿이나 이런 거를 그 엄마들은 최대한 늦게 주려고 그러거든요.
아.
근데 제가 만들어도 우리 아이들이 막 보는데 막 장벽이 생기는 걸 보면서 와 이게 진짜 의미가 있지 않으면 엄마들 아빠들의 벽을 넘기가 어렵겠구나라는 생각을 늘 하게 된 것 같아요. 물론 제가 같이 살고 있는 사람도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진짜 소비자들은 계속 생각해 그 벽을 아직도 느끼거든요.
네. 일단 뭐 이런 전자장비 이런 거 보지 마.
그쵸. 뭐 요새 아마 문제가 많을 거예요.
TV나 뭐 이런 거.
당연히 자녀분 키우시는 분들은 야, 그러면 요새 무조건 책을 먼저 해야지 태블릿을 먼저 보면 안 되지 않냐 이런 고민도 많이 하실 거고, 그걸 제가 체감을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있으면서 이 코로나 시대 때문에 확 그게 다가왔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피할 수 없다면 올바르게 하는 방식을 계속 이제 고민하게 되고, 저는 약간 <clears throat> 제가 뭐 다른 데서도 이런 얘기를 좀 하긴 했는데, 그 과자 있잖아요. 자극적인 과자, 뭐 소위 말해 무슨 깡, 뭐 그런 거를 되게 맛있잖아요. 짜고. 근데 엄마들은 아이들한테 절대 주지 않거든요. 처음에는. 근데 한 번 주면 봉지채로 줄 수밖에 없잖아요.
아.
근데 저는 그게 이제 뭐 일반 유튜버라든지 이런 디지털 콘텐츠의 어떤 안 좋은 점이라고 보면, 저는 근데 그 전에 엄마의 마음과 아빠의 마음은 그걸 대체할 수 있는 과자들을 좀 사줘요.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런 마음이 늘 있고, 전 세계가 마찬가지일 것 같거든요. 처음부터 태어나자마자 막 유튜브를 보여주고 싶어하는 엄마는 없다 생각하는데, 그러면 그 과도기적으로 뭔가 선택할 수 있는 좋은 콘텐츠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있고, 그런 지점을 계속 저희 회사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즉 아이들한테 본인의 자녀한테 직접적인 컨텐츠 피드백은 못 받았지만 장벽에 대한 컨텐츠 피드백은 받은 거네요.
근데 아이들은 무조건 좋아하죠. 아빠가 만든다고 하고 막 우아우아 하고 보기 때문에 뭐 모르겠어요.
네.
그거는 우리 아이들한테는 진짜 피드백은 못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주변의 사람들도 다 제 친한 친구들은 다 좋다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피드백은 진짜 저희를 모르는 사람의 피드백인 것 같고, 근데 후기라든지 아니면 현장 반응 같은 걸 보면은 아, 그래도 좀 잘 만들었구나, 이런 뭐 안 좋은 피드백이 있으면 좀 반영하려고 그러고, 디지털 콘텐츠의 장점은 뭔가 반영을 해서 바꿀 수가 있거든요. 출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이거는 좀 사용성 같은 게 좀 안 좋다거나 아니면 이거는 좀 재밌은 게 좋겠다 그러면은 뭐 업데이트를 통해서 바꿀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를 계속 귀 기울여 보는 것 같아요.